귀여워.
귀여워. 네, 안녕하십니까, 이태민입니다. 어, 지금 방송 보시면서요, 요즘 정말 후라이팬 하나 좀 구매하셔야겠다, 혹은 이제 가성비 괜찮은 코팅력 괜찮은 후라이팬 구매하셔야겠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방송 조금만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풍년에서 나왔습니다. 후라이팬 사 종 세트 좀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사실요, 지금 티비 보고 계신 고객님들보다 후라이팬을 얼마나 알면 더 알겠습니까? 근데 지금 보시는 제가요, 저는 그건 알아요. 이 후라이팬이 딱 요리를 했을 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저는 직방으로 알더라고요. 저도 사실 집에서 후라이팬을 쓰죠, 쓰거든요. 어, 사실 엊그저께 여자친구가 아, 저 와가지고 제가 이제 밥을 해준다고 계란 후라이를 이렇게 막 하는데 계란 후라이가 계란 후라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결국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막 스크램블 되고 막 이렇게 스크램블 돼가지고 해가지고 주는데 괜히 자존심 상하고 그런 느낌 아시죠? 그게 뭔가 그런 말, 그런 말 아시죠? 약간 내가 요리를 못하는 건 아닌데 이 후라이팬 때문에 요리를 못하는 건데 그게 너무 자존심 상하고 막 무너지는 느낌. 하, 죄송해요. 제가 좀 설을 좀 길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게 뭐냐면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저는 후라이팬에서는 코팅력이라고 생각되거든요. 풍년에서는요, 코팅력 하나만큼 딱 잡았습니다. 어떻게 잡았냐고요? 지금 설명드릴게요. 풍년에서는요, 코팅력 자체를 일 종, 이 종 아니요, 구 종으로 나눠서 겹겹이 이렇게 압축시켜 놨어요. 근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소재 티타늄 아니요, 메가 티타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흔히들 그런 표현 쓰시죠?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티비에서 후라이팬 보면은 계란 후라이 탁 해서 올려놓으면요, 진짜 기름 한 방울 안 튀었는데도 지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 느낌 아시죠? 그게 여기서 나요. 집에서도 쓸 수 있는 게 이 느낌인 거예요. 제가 사실요, 프라이팬을 지금 막, 지금 막, 어? 계란 후라이도 해보고 막 그러면, 그러지만 가장 중요한 건 코팅력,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중. 여기에 저희가 어떤 테스트를 했냐면요, 그 집에서 설거지 하다가 보면은 저희가, 저희 어머니도 그렇거든요, 철수세미로 빡빡 해야 좀 뭔가 잘 닦이고 그런 느낌. 근데 후라이팬에만은 철수세미를 못 하시더라고요. 이 제품은요, 철수세미로 삼만 번, 삼십만 번, 삼십만 번을 긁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구성이 좋은 거예요. 어, 저희 집도 저희 어머니도요, 후라이팬 잘 안 바꾸세요. 정말 끝까지 쓰셔야 바꾸는 게 후라이팬이거든요. 이제는 후라이팬을 좀 바꾸셨을 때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풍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풍년이요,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만 좀 드릴게요. 브랜드 믿고 쓰셔도 됩니다. 왜냐고요? 풍년 브랜드, 왜냐, 그, 그동안 냄비 만들던 브랜드거든요. 그만큼 내구성 튼튼합니다. 지금까지 풍년의 프라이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